오, 뭐야 이거. 와, 시작되나? 티비 소리를 줄여야겠다. 아무도 안 들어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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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이 들리나? 이럴 수가. 시작. 아, 아. 마이크 되는 것 같은데? 어, 두 분 들어오셨는데? 이게 제 목소리를 못 들으니까 제가 어, 소리 들리시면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많이 목소리 들리세요? 와, 드디어 채팅이 역사 순간에 여러분, 버라이엄이 제가 최초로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여러분이 지금 이 두 분이 <laughs> 채팅을 <laughs> 남기신 겁니다. 반갑습니다. 오, 반가워요. 어, 오, 부모님 안녕하세요. 오, 다섯 분. 모르겠었는데 뭐 남들은 들어오면 좋아요 눌러달라는데 뭐 이거 눌러봤자 소용이 없는 것 같고, 예, 지금 하는 것 같고, 예, 지금 여기에 다 <laughs> 사인을 있을 줄 알았거든요. 네, 아직 한 명도 못 받았습니다. 아니, 오, 야, 이거 혹시 오해하지 마세요. 주는 건 아닙니다. 좋아, 좋았어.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초로 어, 제 목소리는 잘 들리죠? 목소리 잘 들리나요? 치니까 이게 아, 좀 흔들리는. 어, 지금 아르헨티나랑 한국이랑 육일구 경기하고 있죠. 이오육. 저는 갔다 왔었는데 첫째 날 한국이랑 태국이랑 경기하는 거 경기장 갔다 왔었는데 어. 지금 다들 축구 보고 계세요? 아, 버퍼가 있어요? 어, 렉이 많이 걸려요? 잠깐만, 이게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이게 와이파이 상태인가? 잠시만요. 꺼도 되나 지금 바로? 렉이 많이 걸려요? 아, 어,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잠깐 제가 이거 금방 해결하고 다시 잠깐만 죄송한데 아무도 가지 마시고 제가 다시 끊었다가 갈 테니까 알겠죠? 다시 끊었다가 제가 올게요. 죄송합니다. 아, 잘 돼? 이- 잘 돼? 아, 이게 또 씨, 와이파이가 이제 케이티를 바꾸든지 해야지. 잘 돼요? 잘 돼? 잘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 주에 강릉 가세요, 전부 다. 어. 아, 그래? 아, 또 안 돼? 저 그러면 잠깐만. 아, 앉아. 괜찮아요. 목소리, 아, 이 왜요? 지금 제 목소리 잘 들리면은 대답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잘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어. 다시 할게요. 다시.